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지만 막연히 걱정되는 질환, 담석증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몸의 담즙이라는 물질부터 이해하셔야 합니다. 간은 매일 약 칠백오십 밀리리터, 즉 큰 맥주병 두 병 정도의 담즙을 만들어냅니다. 이 담즙은 간에서 만들어져 담낭에 저장되고 식사 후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었을 때 십이지장으로 분비됩니다. 담즙의 주된 역할은 지방을 잘게 분해해 소화시키고 몸속의 콜레스테롤과 독성 물질을 배출하는 것입니다. 담즙은 주로 세 가지 성분 콜레스테롤, 담즙산염, 지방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세 가지의 비율이 균형을 이루고 있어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 균형이 깨져서 콜레스테롤이 과도하게 많아지거나 담낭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면 찌꺼기가 생기게 됩니다. 이 찌꺼기가 점차 뭉쳐져 단단한 결정처럼 변하면 그것이 바로 담석, 즉 쓸개돌입니다. 담석의 종류. 담석은 크게 콜레스테롤 담석과 색소성 담석 두 가지로 나눕니다. 콜레스테롤 담석. 가장 흔한 형태로 담즙 속에 콜레스테롤이 과하게 많을 때 생깁니다. 특히 여성, 비만한 분, 다출산 여성에게 잘 생기며 이는 여성 호르몬이 담즙 내 콜레스테롤 농도를 높이고 임신 중에는 담낭의 수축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비만인 분들은 혈중 콜레스테롤이 높아 담석 위험이 커집니다. 또 장기간 금식하거나 다이어트를 지나치게 하는 경우, 위 절제 수술 후 척수 손상 등으로 담낭이 잘 비워지지 않으면 담석이 잘 생깁니다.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같은 대사질환이나 피임약, 유전적 요인도 영향을 줍니다. 색소성 담석. 담즙 색소가 응결되어 생긴 돌로 다시 갈색 담석과 흑색 담석으로 나뉩니다. 갈색 담석은 간흡충 같은 기생충 감염이나 담관 내 세균 감염이 있을 때 잘 생깁니다. 위생 상태가 좋지 않은 환경에서 흔합니다. 흑색 담석은 염증이 없는 담즙에서 생기며 간경변증, 용혈성, 황달, 크론병 등 특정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서 잘 생깁니다. 예전에는 우리나라에서도 색소성 담석이 많았지만 요즘은 식생활이 서구화되고 비만 인구가 늘면서 콜레스테롤 담석이 훨씬 늘고 있습니다. 증상 대부분은 무증상, 그러나 생기면 매우 아픕니다. 담석증 환자의 육천팔십 퍼센트는 아무런 증상이 없습니다. 정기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생기면 매우 특징적인 통증이 나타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담도 산통담관 통증입니다. 보통 명치나 오른쪽 윗배가 꽉 조이는 듯하고 지속적으로 아픈 통증이 생기며 때로는 어깨나 오른쪽 날개뼈 아래로 통증이 퍼지기도 합니다. 이 통증은 갑자기 시작되고 몇 시간, 보통 십육 시간 지속되다가 서서히 사라집니다.
동반 증상으로 메스꺼움, 구토가 흔합니다. 만약 여기에 발열, 오한, 황달이 동반된다면 이는 단순한 담석이 아니라 담낭염 쓸개의 염증이나 담관염, 심하면 췌장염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어 즉시 병원 진료가 필요합니다. 진단 방법. 담석이 의심될 때 가장 먼저 시행하는 검사는 복부 초음파 검사입니다. 비교적 간단하고 통증 없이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며 방사선 노출도 없습니다. 초음파에서 담석은 반짝이는 강한 음영과 그 뒤쪽에 그림자 후방 음영 음영로 나타납니다. 초음파에서 담석이 보이지 않지만 증상이 있거나 담관 내 돌이 의심되면 내시경, 초음파 또는 씨티, 엠알아이 특히 엠알씨피 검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이 검사를 통해 담낭뿐 아니라 담관, 간, 췌장까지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치료 방법. 무증상 담석이라면 대부분은 경과 관찰만 합니다. 매년 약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에서만 증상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통증이 생기거나 합병증이 발생한 경우 반드시 치료가 필요합니다. 수술적 치료. 담석증의 근본적인 치료는 담낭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현재는 대부분 복강경 담낭절제술을 시행합니다. 배에 일 센티미터 정도의 구멍을 서너 개만 내서 내시경으로 담낭을 제거하는 수술입니다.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빠르며 흉터도 거의 남지 않습니다. 다만 과거에 상복부 개복 수술을 받은 경우나 염증이 심한 경우에는 개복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비수술적 치료 약물 또는 시술. 수술이 어렵거나 원치 않는 분에게는 경구 담석 용해요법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우르소데옥시콜산 같은 담즙산 제제를 복용하여 콜레스테롤 담석을 녹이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담석이 작고 십 밀리미터 이하, 콜레스테롤 성분이 주성분일 때만 효과적이며 완전히 녹을 확률은 약 삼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약으로 녹아도 다시 생길 가능성이 있으므로 근본적인 치료는 아닙니다. 또한 색소성 담석에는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경과와 합병증. 대부분의 담석은 평생 증상이 없지만 담석이 담낭관을 막으면 급성 담낭염, 담관을 막으면 담관염, 췌관 입구를 막으면 급성 췌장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들 합병증은 열, 황달, 구토, 심한 복통을 동반하며 응급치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담낭벽이 오랜 염증으로 석회화되는 도자기 담낭이 되면 드물지만 담낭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어 예방적 수술을 권하기도 합니다. 예방과 생활관리. 담석은 생기기 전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꾸준한 운동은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높이고 담즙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여 담석 생성을 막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 편식하지 말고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드시되 기름진 음식, 튀김류, 포화지방산이 많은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 채소, 과일, 섬유질이 풍부한 식단이 도움이 됩니다. 체중 조절. 비만은 담석의 가장 큰 위험 요인입니다. 그러나 무리한 단식이나 급격한 체중 감량은 오히려 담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서서히 꾸준히 체중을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식사. 담즙이 고이지 않도록 하루 세끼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충분한 물을 마셔 담즙의 농도를 너무 진하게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무리. 담석증은 대부분 증상이 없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통증이 반복되거나 열, 구토, 황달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병원에 방문하셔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초음파로 담낭 상태를 확인하시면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적정 체중 유지가 담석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담석이 이미 생겼더라도 대부분은 잘 관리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의하여 본인에게 맞는 치료 계획을 세우시길 바랍니다.